네, 반갑습니다. 치자생강시탕 해보겠습니다. 자, 앞에서 치자시탕과 치자감초시탕을 했습니다. 거기에서 어, 파생되는 겁니다. 자, 이제 치자시탕의 상황에 즉, 즉 심중온해, 심중온해는 뭐랬죠? 번열, 흉중질, 막힌다는 열감과 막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자, 그 상황에 기운이 없을 때에는 감초시탕을 쓰는데 구토가 있는 사람한테는 생강시탕을 쓴다. 아, 이거 잘못 적어졌네요. 치자, 생강. 네, 치자, 구토가 있을 때에는 치자 생강시탕을 사용합니다. 네. 치자시탕증이 있는데 구토가 있을 때 치자, 치자 생강시탕을 사용합니다. 자, 뭐 개념이 어렵진 않습니다. 뭐 요렇게만 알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치자 생강시탕의 주증은 심중온해, 치자시탕 이거를 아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아, 흉중번열, 흉중질색, 네, 그렇게 심중온해를 기억하시고 거기에 구토가 끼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처방들은, 어, 치자 생강시탕 그렇게 따로 하는 게 아니고요. 예, 치자시탕 자체를 알고 있는 게 이제 중요하죠. 어, 그래서 치자 생강시탕은 이제 기운 자체가 흉, 흉부 쪽에 열이 이렇게 몰려 있어서 기운이 뜨고 그 다음에 구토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상초, 중초, 하초에서도 다 비슷, 치자시탕과 비슷한데 거기에 오심구토, 트림 같은 것도 같이 포함하면 좋겠습니다.
자, 치료 사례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남자 육십일 세인데 이 년 전에 간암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복수가 차고 했는데 알부민이 부족하고 자고 나면 많이 붓고 활동하면 붓기가 빠지는데 발에 쥐가 잘 난다. 특히 하체가 많이 부어서 코끼리 다리 같은 예, 그런 모습이 있고 복수 때문에 숨도 차고 음식물 섭취가 부담스럽다. 입맛은 좋고 단 것을 좋아한다. 소화가 잘 안되고 금방 배가 부른다. 추위도 더위도 모두 싫다. 손발이 따뜻하고 저릴 때가 있다. 수면은 양호하고 대면은 일일에 한 삼 회, 소변 양호, 이때 치자 생강시탕을 복용하고 좋아졌다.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들 이 그러니까 중병이죠. 중병인데 아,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만 먼저 판단하면 됩니다. 되고 안 되고는 나중에 판단하고요. 에, 이런 분들은 의외로 증상이 분명하기 때문에 처방할 수 있는 그런 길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자, 이 사람이 간에 지금 문제가 있는데 지금 어떻게 됩니까? 자고 나면 많이 붓는다. 붓는다. 수기가 정체되는 거예요. 수기, 수분 그런 게 정체되는데 발에 쥐도 잘 나고 특히 하체 쪽에 많이 붓는다. 수기를 그러면 어떻게 제거할 것인가가 이제 포인트죠. 자, 복수 때문에 숨이 차고 음식물 섭취가 부담스럽다. 네. 아, 그런데 이 사람이 입맛도 좋고 단 것도 잘 먹는답니다. 잘 먹는데 먹고 나면 금세 배가 부른 거예요. 금세 배가 부르고, 자, 그런데 이제 자, 이 내용을 가지고 수면 상태 양호, 대변 상태 일일 삼 회, 소변 양호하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치자 생강시탕을, 아니, 치자시탕을 쓸 만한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근거가. 여러분 찾아보세요. 저는 눈을 씻고 봐도 없습니다.
눈을 씻고 봐도. 제가 아직 경험이 좀 짧아서 이제 그럴 수도 있겠는데, 아, 제가 이런 케이스를 참 그 싫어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분명히 결과는 이제 인정합니다. 치자생강시탕을 쓰고 좋아졌다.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보고를 했겠죠. 그런데 근거가 아무 때도 없습니다. 근거가. 심중원에 이러한 내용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분명히 그런 내용이 있어야 됩니다. 손발이 따뜻하다. 번열, 요 정도? 예, 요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 이런, 이런 케이스는 아, 자기가 어떻게 했는지를 밝히지 않는 거기 때문에 별로 좋은 케이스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케이스는 사실은, 아, 제가 그래도 이제 이걸 가져온 이유는, 아, 이런 보고가 있어서 한번 알아놔 두시라고 한, 가져온 거고, 사실은 이 내용만 가지고 본다면 여러분들 간 환자들 치료해보면 이 창만입니다. 창만. 지금 이 상황이 창만이 물이 안 빠집니다. 그래서 소화가 안 되고 금세 배가 부른다. 여기에 포인트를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 후박이라든지 이런 거를 중량을 씁니다. 중량. 보통 그렇게 많이 하는데 후박과 그 다음에 이런 거 이제 택사 같은 거를 석돈씩 이랬습니다. 아니면 이 감수 같은 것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대변을 하루에 세 번 본다고 했는데요. 이것도 사실은 더 체크를 해야 됩니다. 보통 대변이 안 시원합니다. 나와도 안 시원해요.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체크해서 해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 다음 여기 구토에 관련된 내용도 전혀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여자 사십칠 세. 두 달 전에 신경을 많이 쓴 뒤에 견항통, 두중, 현훈, 아, 요런 게 나타났네요. 이제 환자분들이 신경 쓴 후에 나타난다 이 말, 이런 말을 잘 하십니다만 이거 고지고대로 절대 들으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저는 속으로 그거는 네 생각이고라고 속으로 생각합니다. 이게 이제 병인의 근거가 되지 못합니다. 그런데 수많은 시간 동안 저는 이런 데 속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목, 목하고 이제 어깨가 아파요. 그 다음에 이제 두중 현훈이면 어떤 이유에서든 수기와 연관이 있습니다. 자, 속이 미식거린다. 어? 이 중초에 위장에 수기가 있다. 그죠? 추위를 조금 탄다. 손발이 차갑다. 뭔가 양기 자체가 어, 좀, 이, 좀 수축이 되는 거죠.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수축이 되는 게 손발이 찹니다. 하루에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한열 왕래 하면서 땀도 훅 납니다. 추울 때는 이렇게 수축했다가 한 번씩 땀이 훅 나는 그런 케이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물은 그렇게 많이 안 먹고 식욕은 좋답니다. 소화도 잘 되고 대변 일 일 일 회 정상이고 소변 정상이고 흉부 증상 없고 누우면 한 시간 이상 뒤척인다. 이게 이제 있네요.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번열 자체를 크게 느낄 수는 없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반복 전도라고 이걸 본인이 생각하셨나 봐요. 이게 심중원에. 아, 그러니까 이제 여기 흉부 쪽에, 흉부 쪽에, 이쪽에 뭔가 열이 차는 거예요. 열이 차가지고 자꾸 뒤척인다. 위장이라든지 이런 데 큰 문제 없다. 여기 이제 하루에 세네 번 정도 한열 왕래가 있는 거를 시호를 써야 되는 소양경의 문제라고 보기보다는 번열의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 처방대로라면. 그 다음에 치자시탕 자체가 풀어주는 처방입니다. 치자가 열을 풀어주는 처방이에요. 그래서 심하지는 않지만 손발이 조금 찰 수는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조금 움츠러드는 거라서. 그런 뭐 그 다음에 환자분 자체는 흉부의 증상 별무라고 하지만 잘 물어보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미식거림도 있고 하기 때문에 치자시탕에서 생강을 더 가미한 그 처방을 쓰게 되었다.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자, 여자 십팔 세에 학교만 가면 답답해진다. 자, 흉부에 무슨 증상이 나타난다, 그죠? 엄마, 엄마에게 울면서 집에 오겠다고 전화. 분명히 이런 경우는 학교에 무슨 일이 있습니다. 학생 또는 친구들, 선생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울증까지 가지. 상당히 그 심리적으로 위축이 돼 있는 그런 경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잠이 안 오고 입맛도 없고 살도 많이 빠진다. 이렇게 상당히 심적으로 이렇게 위축이 돼 있습니다. 잠은 고일 때부터 잘 못 자고 자주 깨고 아침에 잘 못 일어났다.
술 먹고 자살 기도도 하기도 하고 입맛이 없고 소화도 잘 안 된다. 대변 일 일 삼 회 단단하게 본다. 그 시원하게 못 본다는 거죠. 입이 마르나 이렇게 이 마음이 이래 돼 있는데, 예, 입이 안 마를 수가 있습니까? 심장이 조이는데. 음수는 보통이고 더위 추위 다 못 참고 가슴에서 땀이 난다. 이런데 자꾸 웅, 이, 이 심장이 열기가 이렇게 갇히니까 이런데 열이 안 나겠습니까? 풀어지지 않으니까 계속 이제 그쪽에 갇혀 있으니까 피로도 자연스럽게 느끼고 멍하게 있을 때가 많다. 손발이 차고 잘 붓는데 특히 하체가 잘 붓는다. 어, 여기에서 하체가 붓고 하지만 실제로 손으로 눌러보면 많이 들어가는 수기가 완전 정체돼가지고 그 정도는 아닐 겁니다. 왜냐면 이런 약을 쓰고 좋아지는 거 보면. 그 다음에 가슴이 두근거리고 가슴이 답답하다. 뭔가 막히고 번열이 있죠. 예, 번열이 있고 가슴 부위에 통증이 느껴지고 숨이 깊이 안 쉬어진다. 전형적인 치자를 쓰는 전형적인 경우입니다. 그죠? 생리통이 있어서 냉이 많은 편은 아래로 못 내려가는 거죠. 그러면서 트림이 심하게 나오는데, 아, 심하게 안 나. 아, 위가 지금 조금 문제가 있구나. 그렇게 보고 치자시탕을 썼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아, 잠깐 이 얘기를 잠깐 하면요. 어, 번아웃이 온다거나 이 심리적인 요렇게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어, 분명히 우울감이, 우울감으로 인해서 이래 됩니다. 그거 분명히 맞습니다. 그럼 심리적으로 그래 되면 다 이래 됩니까? 제가 물어봅시다. 다 이래 되나요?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들한테 어떻게 설명하냐면, 분명히 이렇게 될 때 사람이 괴롭다. 괴로운데 수면, 식사, 소변, 대변 거기에 어떤 문제가 발생합니다. 대체적으로는 중초입니다. 뭐가 딱 막히면서 대소변이라든지, 그러니까 삼초, 즉 신진대사 과정에 어떤 문제가 딱 거기에 딱 조금이라도 낍니다. 그러면 이게 그동안 워낙 그 심리적으로도, 심리적으로든 그 체력적으로든 상당히 에너지를 쓰고 있는데 그 상황이 딱 끼게 되면 신진대사의 흐름이 딱 막혀버립니다. 그러면 확 처져버립니다. 그래서 이럴 때에는, 어, 심리적인 문제를 해결해야죠. 해결하는데 그것만 해가지고 안 됩니다.
수면, 식사, 소변, 대변, 똥, 똥, 위 딱 잡아줘야 됩니다. 뚫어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이 문제의 근원이 그렇게 된 겁니다. 딱 막혀서 뭔가 확 빨려 들어간 것이지 그냥 뭐, 어, 우울감 뭐 이렇게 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잘 한번 본인을 한번 그런 경우가 있으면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 이제 제 얘기는 아니고, 아, 이제 일본에 있는 책 복증이람이라는 책에 송, 송천촌의 병장이란 자가 수개월간 혈변이 계속됐다. 혈변. 약을 써서 점차 나았으나 몸에 윤택함이 없고 안면에, 안면과 양쪽 다리가 붓기 시작했는데 심중에 번개하고 뭔가 심리적인 어떤 문제가 있는 약간 두통이 있으며 때때로 구토하고 촌구맥이 미약하였다. 그래서 치자생강시탕을 투여하여 낫게 되었다. 자, 아마 위의 경우는 거의 비슷한가 봐요. 이 사람은 요게 핵심입니다. 근데 이렇게 한다고 두통합니까? 아니죠. 이게 아닙니다. 이게 무슨 문제냐면 위에 설명한 거랑 똑같습니다. 그 과정에 요게 딱 낍니다. 중초의 어떤 문제를 딱 유발하면 딱 촉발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처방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치자시탕 같은 경우에 경우가 있죠. 하지만 치자 생강시탕이라든지 이런 걸 쓰는 경우는 더 확 쳐질 거예요. 중초가 막히면 그래 됩니다. 이게 아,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알, 알고 계시면, 아, 그냥 치자시탕에서 구역하면 치자생강시탕을 써야지, 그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네. 그 강도는 더욱 확 이렇게 여기 뭐 자살 기도도 하고 그런, 그런 데잖아요. 응, 그렇습니다. 구조가 그렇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마칠게요. 안녕.